이 친구는 원래 PD 지망생이었고요. 대학 졸업하고 그 연구하는 중에 어떤 경로를 통해서 만나게 됐는데, 제가 이제 대안대학부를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거기 와서 이제 저하고 화상으로 수업을 이렇게 했었는데, 그 와중에 제가 영상을 설계하는 그리고 가설 검증 알고리즘을 짜는 걸 보고 놀란 거예요. 와, 내가 지금까지 뭐 했지? 예, 그러면서 아예 그냥 PD 쪽 지금 현재 우선은 내려놓고 저하고 이제 아예 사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 아주 정말 우수한 인력이고, 제가 이렇게 회의를 할 때 제 말을 자르고 거기서 내 의견을 바꾼 경험이 많지 않거든요. 대부분 다 내 의견에 따라가는데 내 의견을 수차례 바꿨어요. 저 젊은 친구가. 그럼 대단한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제가 정말 이런 사람이 우리에게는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래서 이 시간에 이 친구가 그동안 해왔던 거 한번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이제 회사 중에 미소 건강이라는 건강 회사가 있어요. 지금 마케팅 팀장을 맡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친구는 저하고 이렇게 수업하다가 마케팅 업체, 그것도 아주 상당히 수준 높은 마케팅 업체에 픽업이 됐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 공부하는 중에 마케팅을 그분이 가르치러 들어왔는데 첫날 과제를 내주고 과제 제출하는 과제를 보고 띠용! 왜냐면 그 전문가가 자기도 그렇게 못하는 일을 해낸 거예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픽업을 해버렸죠. 그리고 거기서 6개월 만에 다 배우고 나오자마자 저희 업체에 같이 이제 총팀을 맡아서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박수로 한번 환영해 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진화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여기 오신 분들이 지금 저술 특강을 들으러 오셨는데 계속 역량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죠. 근데 저술은 도구이고 결국엔 모든 분들이 진짜 나만의 역량을 갖기 위해서 이 자리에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 또한 그 인지기술을 만나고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저의 스토리를 말씀드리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온리원 이렇게 오면은 많은 분들 뵈면서 되게 힐링을 받고 가요. 그러니까 여기 되게 저를 보시고 항상 인자하게 웃어주시고 <laughs> 네, 지혜를 되게 많이 알려주시는데 그럴 때마다 되게 감사함을 느끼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인지기술을 20대에 배웠으니까 인지기술을 통해서 너가 무엇을 하고 싶니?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럴 때마다 제가 이렇게 좀 주춤주춤했어요. 내 꿈이 무엇일까? 저도 이제 좀 깊게 생각을 하다가 최근에 청년 취업 준비 때문에 추경 예산을 좀 더 집행했다, 이러한 기사를 보면서 아, 내가 할 일이 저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인지기술이 이제 앞으로 다가오는, 아니 이제 시작된 4차 산업 시대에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데, 지금 근본적인 교육 문제 해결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저는 핵심 기술이라고 생각해요. 그 중에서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저는 청년 취업 문제에 뭔가 핵심 키 역할로서는 하지 못하더라도 그러한 대안의 사례자가 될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러한 사명감으로 하루하루를 살고 있는데요. 제가 송종훈 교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청년 취업 문제의 문제자였는데 제가 어떻게 감히 이러한 사명감을 가지게 되었는지 그 스토리를 말씀을 드릴게요. 네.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PD를 준비하던 학생이었어요. 그래서 말이 좋아 취업 준비생이지 사실은 실업자였죠. 네. 그리고 백수였죠. 그래서 매일 기약 없는, PD 시험은 1년에 한 번 있거든요. 기약 없는 시험 준비를 위해서 매일같이 도서관을 출근을 하다가 원페이지 북 강연을 통해서 교수님을 처음 만나 뵈었어요. 근데 교수님께서 계속 저한테 오셔서 네가 배울 거는 이게 아니다. 네가 진짜 배워야 될 건 따로 있다 하시면서 대학부 강연을 추천하시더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뭔가 반신반의 했었어요. 그렇더라도 교수님 강연을 통해서 뭔가 다른 거를 느꼈기 때문에 그 대학부를 듣기로 결심을 했고요. 대학부 수업이 과제 부분이 절대로 혼자 하는 과제가 없었고 항상 짝을 지어주셨어요. 근데 제가 고등학교 3년 방송부를 했고요. 그때도 한 달에 한 번씩 영상을 기획해서 제작을 했고, 대학교 내내 저는 언론 정보 부전공했고, 아까 사진 보여드렸다시피 뮤지컬 공연이라던가 이런 연출 참여하고 영상 기술도 잘 익히고 있었어요. 근데 과제가 처음에 영상 분석을 해와라 였거든요. 근데 놀랍게 올리원 기술을 먼저 배웠던 이제 막 고등학교를 졸업한 채훈이라는 학생하고 회의를 하는데 제가 첫 시간에 아, 안녕하세요 하고 아, 네, 아, 네 이 말밖에 못하고 한 시간을 보내게 된 거예요. 저는 제가 전공자로서 어느 정도 영상에 대해서 일가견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분석하는 틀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그 틀과 생각 깊이가 너무 다르다는 걸 느끼고, 아, 그때부터는 진짜 여기에 좀 집중을 해서 이게 진짜 기술이겠구나, 이게 진짜 핵심 역량이겠구나 해서 배웠고요. 그 예를 이제 하나 사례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저번 주에 발표를 했던 정예지 연구원과, 아니 지금 팀장님과 같이 분석을 했던 건데요. 교수님께서는 알고리즘 사고를 중요시 여기시기 때문에 다큐에서 편식하는 아이의 실험 카메라가 진행이 됐어요. 그거를 분석을 하고 그에 따른 비슷한 알고리즘을 제작해봐라 이런 과제를 주셨는데요. 그때 우선은 정보 개요해서 이 영상의 주제와 제작 의도, 그다음에 감독의 입장에서의 주장, 목적 이런 것들을 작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이제 핵심이죠. 먼저 이 분석 틀을 말씀드리기 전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대학교에서도 영상 전공을 하면서 좀 부족함을 느끼는 게 있었어요. 대학 수업이 좋긴 했지만 저는 PD의 핵심 역량이 사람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 슬픈 장면을 보여줬을 때 내가 이거를 슬프게 의도를 했으면 사람들도 슬프게 느껴야 된다. 근데 그것에 대한 진짜 핵심적으로의 기술은 모르겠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게 슬픈 장면을 보일 수 있는지를 안 알려줬어요. 근데 제가 이 과제를 통해서 아, 이게 이렇게 하면은 지금 영상이 문제가 아니구나. 모든 것들을 내가 그런 전문가 입장에서 분석하고 끝내는 그렇게 기획을 하고 제작까지 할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었는데요. 근데 그런 핵심 역량임에도 불구하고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한번 보시면 먼저 전체적인 영상의 첫 번째 분류를 하고요. 그다음에 장면 1, 2 이렇게까지는 대학교 때 배웠던 거랑 똑같아요. 근데 먼저 개요, 해서 주제, 시간, 그다음에 여기가 핵심인데요. 그림, 음성, 소리, 문자 이렇게까지 세분화해서 영상을 분석하는 거예요. 그림 보면요. 배경 장소, 되게 놀라실 거예요. 왜냐면 엄청 세분화해서 분석을 했거든요. 촬영 방법도 위에서 움직이는 클로즈업을 썼던 건 어떤 어떤 장면이고, 수평으로 움직이는 클로즈업은 어떻게 어떻게 했고, 카메라 방식도 나와있죠. 편집은 어떻게 했고, 그림 예시에서 그림도 다 이어붙였고요. 그 다음에 이걸 통해서 저희가 생각하는 이 장면에서의 의도까지 설정을 했고요. 음성도 이렇게 했고, 음성의 형태, 사용 시기, 내용도 좀 더 세분화해서 했고, 이것도 원래는 뒷부분은 영상을 보면 다들 분석할 수 있는 것들인데 이런 것들을 추려서 어떻게 요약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 추려서 작성을 했고요. 이게 일주일의 과제가 10분 정도 영상인데 이걸 분석하는데 10시간이 걸리고 그 짝꿍 파트너와 회의하는 데만 10시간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한 과제를 10분 영상인데도 불구하고 20시간을 들여서 했던 거죠. 근데 이것을 한 3주 하고 나니까 제가 느꼈어요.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영상의 문제가 아니라 뭐든 할 수도 있겠다. 이게 영상의 분야가 중요하지 않구나. 왜 그렇게 저한테 PD가 중요한 게 아니다. <laughs> 다른 변호사든 어쨌든 배워야 되는 건 따로 있다라고 한 거를 제가 이해를 했어요.
그랬구나. 그렇게 얘기했구나.
그걸 제가 이제 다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면 교수님께서 이제 항상 하시는 말씀이 아는 것이 힘이다. 저도 아는 것이 힘이라고 생각해요. 아까 말씀하신 뭐 인맥이라던가 지혜, 지식도 다 아는 것이죠. 근데 학교에서는 아는 것을 지식을 계속 가르치지만 결국 진짜 알아야 되는 건 알아내는 힘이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뭐 영상을 예를 들어서 내가 PD면 이제 슬픈 장면을 연출을 할 거면 뭐가 필요하지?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것을 알아낼 수 있는 거. 그럼 아까 제가 그 분석 틀을 보여드렸잖아요. 여기서 중복, 누락, 오류 없이 정리하는 게 필요했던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러면 이게 영상에만 필요할까 하면은 그게 아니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제가 그 마케터로서 한 8개월 정도 근무를 했는데 처음에는 그 저희가 그러니까 대학부에서 목표가 1인 기업가가 되기였어요. 처음에 그 말씀을 해주셨을 때까지만 해도 내가 무슨 1인 기업가가 될 수 있을까? 난 지금 방송국 들어가기도 바쁘다. 난 그것까지는 내 역량이 맞지 않다. 항상 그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그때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컨텐츠와 마케팅 기술이라고 하시면서 그러면 교수님 제자 중에 이제 마케팅 하시는 분이 있으니까 그분한테 배웠으면 좋겠다 해서 배웠던 건데요. 처음에는 이제 과제를 주셨죠. 이롬이라는 기업의 SNS 마케팅 기획안을 작성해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저는 계속 영상 전공을 했고 이롬이란 사실 기업도 잘 몰랐고요. 그다음에 SNS 마케팅, 뭐 SNS도 저는 안 했고요. 마케팅도 몰랐어요. 그리고 기획안 작성하는 법도 저는 몰랐어요. 뭐 영상 기획안 뭐 작성하는 거 정도? 하지만 교수님께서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셨으니까 이제 다시 또 생각을 했죠. 무엇이 궁금할까? 이게 첫 번째로는 기획안인데 이게 누가 볼까? 그러면은 그 이롬 쪽에서 관계자가 보겠지. 그럼 그분이 뭘 궁금해할까? 생각을 했더니 제가 어떤 것을 제시했을 때 이게 혹할까를 생각해보니까 이롬의 문제점을 먼저 제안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이롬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10대부터 30대한테는 인지도가 낮은 그룹이었어요. 그래서 먼저 그것을 제안했죠. 근데 SNS의 주 사용자는 10대부터 30대다. 그러니까 지금 1인 가구가 많아지는 이 시대에서 새로운 소비층이 생기는데 이롬에서도 이런 타겟을 공략하는 마케팅 기법이 필요하지 않겠느냐. 그게 SNS다. 그러면은 방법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 알려드려야 되죠.
그거를 경쟁사의 SNS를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좀 방법을 구체화해가지고요. 매일유업이나 정식품은 이미 SNS 마케팅을 하고 있었어요. 그것을 사례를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핵심을 찔러야 되니까 이 마케팅을 하면 어떠한 효과가 일어날 것이다. 이런 말씀, 이렇게 이런 기획안을 작성을 해서 이제 과제로 제출을 했죠. 근데 그 기획안을 실제 이로움에다가 제안서로 제시를 했다고 해요. 네, 그리고 이제 마케팅 이제 일을 해보자 해서 돈도 벌고 공부도 하면서 할 수 있겠다 해서 들어갔는데 나중에 이게 저희 마케팅 대표님, 저희가 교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롬의 중간 결정자께서 자기 팀의 총 마케팅 책임자도 이만큼 상황 분석을 못 해온다 이런 평가를 <laughs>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믿기지가 않거든요. 그냥 이롬의 타겟이 40대 이상이었기 때문에 SNS를 잘 몰라셨기 때문에 그런 평가를 듣지 않았나 그런 생각은 해요. 여기 기업은 제가 실제로 기획안을 작성하고 마케팅 실제 업무까지 했던 기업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 제가 어떠한 결과들이 있었는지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요즘에 <laughs> 주변에 많이 듣는 말인데 저랑 얘기를 하면 좀 속이 시원하다 이런 얘기를 해요. 저는 이제 이게 직업병 관련해서 생긴 걸 수도 있는데 사람들의 의견을 들으면 이게 <laughs> 머릿속에서 이제 설계가 짜지죠. 그러면 그 사람이 말하지 않은 것을 제가 질문을 해요. 그럼 대답을 하고 저는 이제 설계가 중복, 오류, 누락 없이 되면은 거기에 대해서 제 의견을 말하고 어떻게 하면 좋겠다까지 말을 해주죠. 그러면은 아, 너랑 얘기하면 속이 시원하다라는 당연한 결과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제가 20대 스펙을 준비할 때 강연을 진짜 많이 들었어요. 근데 강연은 대부분 그런 제가 무엇을 궁금해하는지를 안 알려주고 그냥 사례만 알려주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듣지 않고 제가 이제 찾아가는 거죠. 제가 만약에 필요한 문제가 있으면 그걸 어떻게 해결하지? 이를 생각해서 그런 것들의 정보를 온라인이라던가 책이라던가 교수님한테 여쭤본다던가 그렇게 수집을 하는 학습의 변화가 생겼고요. 그다음에 업무 변화는 <laughs> 제가 최근에 좀 놀랐는데요. 원래 워낙 교수님께서 체계화시켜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긴 한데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자리에서 제가 3데스까지 기획안을 작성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거가 좀, 네, 저도 놀라웠고요. 네, 그래서 좀 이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요즘 어른분들이 20대한테 노력을 안 한다 하시지만 저는 지하철에 앉으면 바로 잠이 들 정도로 열심히 하면서도 밤에 잠이 안 올 정도로 고민이 많았던 학생이었어요. 그리고 그래서 나중에는 허무주의까지 빠지더라고요. 아, 이렇게 하다가는 나 아무것도 못되고 그냥 알바하면서 살아야겠다. 그런 와중에 교수님을 만났던 건데 이제 20대로서 뭘 하고 싶냐 물어보면 전 진짜 하고 싶은 게 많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그게 특정한 분야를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왜냐면 내가 뭘 결심을 하면 이제 뭐든 할 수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PD 준비생이었고 최근에 이제 국민 예능이라고 했던 13년 동안 방영했던 무한도전이 이제 종영을 했는데 여기서 하도 13년 동안 무한도전을 이끌었어요. 그러면서 했던 말이 내가 이 팀에 필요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라고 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유재석이나 박명수만 기억할 수도 있지만 자기가 13년 동안 무한도전에 있었기 때문에 무한도전도 13년 동안 있을 수 있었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 되게 공감을 하면서 그래, 세상에 필요 없는 사람은 없다. 제가 학교를 다닐 때 1등부터 100등까지 나눴던 게 이제는 중요하지 않다. 인지기술을 만나면 모두가 필요한 사람이 될 수 있다. 이러한 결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인지기술을 통해서 정말 세상에 필요한 그런 진짜 문제 있잖아요. 사회 문제. 그런 걸 해결하는 <laughs> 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로 이 말을 한 10번째 듣는 것 같습니다. 어떤 말이냐면, 아, 이제 나는 뭐든 할 수 있어. 이 말을 지금 20대, 30대 초반 청년들 중에서 많이 들었어요. 한 10번째 들었는데 지금 그 친구들 다 정말 뛰어나요. 요즘 30 몇 살 됐는데 이점 교육청하고 딜을 해서 하고 있고 그 업무부터 시작해서 30살 초반입니다. 예. 혹시 인터넷 들어가면 홍진표라는 이름 한번 쳐보십시오. 도대체 이 친구 몇 살이야? <laughs> 어떻게 이런 일을 하지? 복주환이라는 친구도 여기서 배운 친구인데 그 친구도 나이 어려요. 근데 막 책을 지금 벌써 2권 내고 전국에 아주 그냥 인파를 끌고 다녀요. 네. 정말 많이 들었어요. 이런 말은 쉽게 할 수 있는 말이 아니거든요. 네. 저는 이제 어쨌든 이런 분위기 때문에 <laughs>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게 종교 집단 아니야? 막 이런 말을 <laughs> 많이 해요. 왜냐면 뭐 너무 좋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예. 저는 뭐 오늘 지나고 단 한마디도 안 했어요. 그냥 그랬지. <laughs> 오늘 한마디도 안 했어요. 준비하라고만 지금 <laughs> 얘기하고 5시부터 준비한 내용이에요. 예. 그러니까 전 이제 지난주에 했던 19살짜리 또 들어보세요. 진짜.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네. 아무튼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 좀 이상하다 싶을 만큼 이 변화, 나이하고 상관없이 엄청난 변화들이 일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는 평생 연구한 게 바로 그거예요. 어떻게 사람은 변화되지? 어떻게 능력이 개발되지? 이 질문 하나를 25년 추적했으면 이런 말 할 수 있잖아요, 이제. <laughs> 그죠? 예, 그래서 저는 자신 있게 여러분들에게 이제는 능력을 규명했다. 그리고 이제는 능력을 개발할 수 있는 기술을 찾아냈다. 그리고 도구를 발견했어요. 네, 언어 인지 기술이라는 도구죠.
여기 책에 보면 대부분 도표로 되어 있습니다. 예, 전부 도표로 되어 있어요. 이게 다 도구예요. 이게 지금 특허 출원이 됐습니다. 여러분 인문학 특허 거의 안 나와요. 그런데 전부 도표화된 체계를 토대로 인지기술 특허를 출원했죠. 한동일이라는 친구의 영상을 꼭 가시면 들어보십시오. 아마 한 번 더 놀랄 겁니다. 근데 거기는 또 여기하고는 또 종류가 다른, 예. 저를 한 번도 안 본 상태에서 영상만 보고 그렇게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사례들입니다.